햇빛을 바라보는 거. 아침이 온 게 고마웠던 거구나.
우리한테는 내일이 당연한 게 아니니까.
아, 내일이 없었으면 좋겠다. 폴리스 라인 봤잖아. 그 폴리스 라인이 있다는 건 폴리스가 왔단 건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?
대체 내 안에 뭐가 있었던 걸까? 뭐가 있었길래 그 밤에 거길 가가지고.
아, 그거야. 그놈이 애를 잡으려고 하니까 버튼 눌려서 발작한 거지 뭐.
정의감이었나? 분노였나?
시한부 선고 받았을 때 다들 어땠어?
의사를 봤지?
폐암으로 의심돼서 조직 검사를 했고 선암종으로 확인이 됩니다. 영상으로 볼 때 사 기로 진단됩니다.
의사 표정을 봤다고. 날 바라보는 눈빛에 슬픔이 있나, 연민이 있나. 그리고 최대한 비극적인 표정을 지으려고 했어. 그러면서 생각했어. 폐암은 좀 별로다. 담배도 안 피우는데. 그래서 의사 표정이 별론가 뭐 그런 생각? <laughs> 웃기지? 나는 그래. 평생 그랬어. 그 순간에도 그랬어.
나는 어떤 감정을 골라야 될지 모르겠더라고. 슬픔? 두려움? 분노? 뭐든 하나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모르겠더라.
정말 큰일이 생기면 그냥 압도되잖아. 멍하니 병원을 나왔는데 말할 데가 없더라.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던데 난 배가 되는 것 같더라고.
가장 먼저 아빠한테 얘기했어.
나 죽는대. 뇌종양이래.
어? 복수하고 싶었거든. 당신이 나를 버리고 나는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살다가 죽는다. 그러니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자책하고 실컷 후회해라. 근데 실패했어.